카트 이야기. 그런즉 이스라엘 온 집은 확실히 알지니 너희가 십자가에 못 박은 이 예수를 하나님이 주와 그리스도가 되게 하셨느니라 하니라.
나는 카트야. 내 앞에는 신기한 게 너무 많아. 아이스크림 맛있겠다. 와, 이 시계 디자인 너무 멋져. 뾰로롱. 어, 괜찮아요?
더 이상 가지 못하겠어. 담은 게 너무 많아서 결국 망가졌어.
그러게, 나처럼 적당히 담고 가야지. 욕심꾸러기는 쉽게 망가지는 거야. 얼마 후. 왜 안 가고 있어요?
어디를 갈지를 모르겠어. 꽤 현명하게 지낸 것 같은데 결국 허무하네.
주 예수님, 저는 주님과 함께해서 행복해요.
나도 행복해. 내 뜻대로 담을 것만 담고 가줘서 기뻐. 이제 곧 집이야.
예수님이 주가 되면 무리 없이 천국에 갑니다.